이쯤에서 단테 노트를 한번 읽어보도록 합시다. 좀 많이 쌓였죠? 그냥 위에서부터 쭈르륵 내려갈게요. 기록 2. 수감자들은 잠깐만. 수감자들은 이 물건에 다가가면 현기증과 가까운 이상한 기운을 느끼는 것 같다. 이걸 공명이라고도 부르는데 내가 느꼈던 두통과 비슷한 원리일 수도 있을 것 같다. 일단 황금가지를 회수하면 베르길리우스가 다른 부서의 사람들을 불러서 처리하는 것 같다. 물어봤을 때는 본사로 올린다라고만 말했다. 림버스가 본사가 존재한다 라는 의미로 해석을 시켜주네요. 로보토미 코퍼레이션 기록 1. 과거에 존재했다는 구 L사의 이름. 에너지를 만들던 회사라고 한다. 지금껏 마주친 환상체들은 그들은 알의 형태로 유통한 후 사내의 격리실에 두고 관리함으로써 에너지, 엔케팔린을 만들어냈다고 한다. 에너지를 다른 회사와 날개, 그러니까 거의 도시 전역에 수출까지 했다는 걸 보니 꽤 굵직한 회사였다는 것 같은데, 본사가 있는 곳에서 어느 날 강렬한 빗줄기가 뿜어지더니 그대로 망한 회사로 <laughs> 변해버렸더군. 회사가 있던 자리에 무슨 탑 같은 것이 나타났다가 어디론가 사라지기도 했다고 하고 지금도 공석이라 그 구획 전체가 아비규환이라는 듯하다. 본사가 사라지자마자 도시 곳곳에 있는 지부도 전부 운영 중단, 매몰되어 버렸다고 한다. R사 둥지 위치는 18구. R사와 관련된 수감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내가 듣고 본 날개와는 약간 달라 보였다. 날개들은 특이점을 이용한 여러 편의 기술을 제공해 삶을 윤택하게 해주는 것 같지만 R사는 그런 것보다는 용병업과 같이 무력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곳이라고 한다. R사가 날개로서 위협적인 이유는 제공되는 군사 서비스의 질에 있다는 듯하다.
전투에서는 전투원의 수도 중요하지만 실전 경험과 마음가짐이 튼튼한 정신 상태에 있다고 오티스가 덧붙였다. 그런 측면에서 R사의 전투요원들은 물량도 많지만 하나하나가 전투에서 흔들리지 않는 살인병기와 같다고 한다. 군인? 직원인가? 그레고르는 병사들이 전의를 잃고 전설을 이탈하거나 패닉에 빠지지만 않아도 대단한 거라고 말을 얹었다. 전쟁 시뮬레이션은 훈련실이라도 있는 걸까? 예, 있죠. <clears throat> 요것도 추가된 거라고 봐야겠지? R사 인격들과 이야기해보니 제4물이라는 팀이 있고 그 안은 토끼팀, 슬록팀, 코뿔소팀으로 나눠져 있다고 한다. 토끼팀은 범용적인 작전에서 두루 쓰이는 균형 잡힌 전투원. 슬록팀은 어떤 시술을 받아서 머리에 뿔이 두 개나 있는데 그 뿔을 이용해 정신력을 물리적 충격으로 바꾼다고 한다. 그래서 머리가 늘 아프고 지끈거린다고. 코뿔소 팀은 안 만나봐서 정확히 모르겠지만 정보를 종합해보면 이것저것 다 때려부수고 다니는 것에 특화된 것으로 보인다. W사 두 개나 있네요. W사 요거 먼저 읽어봅시다. 둥지 위치는 23구. 직접 W사를 방문해본 적은 없지만 관련 인격들과 대화를 해본 결과 파편적인 정보를 알 수 있었다. W사는 워프 열차라는 운송장치로 연결된 승강장이면 어디든 편도로 순간이동을 시켜주는 서비스를 운영하는 듯하다. 워프 열차 티켓 값은 많이 비싸다고 하는데 그 중에서도 1등석 티켓은 말도 안 되게 비싸다고 한다. 그럼 그냥 차 타고 가면 안 되는 건가? 추가로 들은 이야기를 기록해놓는다. 워프 열차를 이용하는 이유는 차량으로도 어디든 갈 수야 있지만 그 과정이 너무 복잡하기 때문이라고 한다. 하긴 K사 둥지로 들어가는 절차만 떠올려봐도 끔찍하게 까다로웠던 것 같다. 더 이야기해보니 그런 까다로움보다는 길이 효율적으로 이어지지 않은 탓이 크다고 한다. 이리저리 꼬여있어서 차량 같은 것으로 뒷골목을 통해 도시 안에서 다른 구역으로 가려면 비정상적으로 오래 걸린다고 한다. 아하. 직선거리로는 가까워 보여도 실제 갈 수 있는 도로는 엄청 복잡하다고 한다. 둥지 간의 고속도로라는 뚫린 대로라는 게 있기는 한 것 같지만 이용하는 데에도 여러 조건과 비용이 발생하는 모양이다. W사 인격을 가진 수감자와 대화 중 충격적인 사실을 알았다. 직접 말해주진 않았지만 워프 열차는 현실에서 몇 분 안 되는 순간 동안 이동을 하는 대신 탑승객이 느끼는 시간은 끔찍하게 길어서 되게 이성을 잃고 형체도 기괴해지는 것 같다. 그리고 그때마다 물리적인 정리를 매번 해줘야 하는 것 같다. 우리는 버스를 타고 다녀서 다행이다. 어디까지나 수감자의 인격을 통해 듣고 추측한 이야기라 다른 수감자들에게 알리지는 않고 여기에만 기록해두려 한다.
사무소! 해결사들이 설립하는 기업 또는 사업체 아니면 업장? 전부 이르는 말로 추정된다. 림버스 컴퍼니도 사무소죠, 그러면 결국은. 번듯하게 사업체를 차리지 않아도 해결사로서 일을 하려면 어딘가에 소속을 하든 스스로 1인 사무소를 세우든 해서 행동해야 하는 규칙이 있는 것으로 보인다. 사무소 자체의 종류도 꽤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다. 4구 뒷골목, D사구역대를 떠올려보면 그때 만난 유리, 아야가 속한 사무소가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해결사 사무소의 일종인 것 같다. 어쨌든 돈을 받고 의뢰인이 원하는 일을 해준다는 점에서 해결사 사무소, 협회가 모두 비슷한 양상인 것 같다. 협회! 리우 협회! <coughs> 집단 단위의 전투와 관련된 의뢰를 전문으로 담당하는 협회. 전투와 맞닿지 않은 해결사가 과연 도시에 얼마나 있겠냐마는, 이 말은 돈키호테의 말을 인용했다. 리우 협회의 특별한 점은 한 명 한 명 한 명의 인격이 다수의 적을 상대하는 일에 특화되어 있다는 점인 것 같다. 돈키호테의 말에 따르면 초심자는 구분하기가 쉽지 않소 라고도 했지만 결투협회인 쉔크협회는 1대1 상황에서의 일들을 처리하고 리오협회는 다대다 상황의 일들을 담당하는 것 같다. 그러고 보면 리오의 인격 대부분이 개인 활동보다는 단체 활동과 합을 중요시 여기는 것 같았다. 그만큼 느긋해 보이기도 하고. 리오 협회의 그레고르 역시 대여섯 명과의 싸움은 흔하게 있었다고 말했다. 물론 전부 때려눕혔다고 우쭐대는 것도 잊지 않았다. 특이할 점으로는 사용하는 모든 무기에서 불꽃이 일어난다는 점이 있다. 조화와 흐름, 불꽃이 일어나는 무기를 사용하는 이유를 물었을 때 여러 대답이 오갔지만 솔직히 돌려 말하는 듯한 기분이 들었고 내가 생각하기에는 다수와 싸울 때 화염이 주변 인물들에게까지 공격이 닿게 하는 방법으로서 유효해서 라고 본다. 불은 옮겨 붙기도 하니까. 쉔크 협회. 개인 단위의 결투 관련된 의뢰를 전문으로 담당하는 협회. 잦은 일은 아니지만 여전히 도시 안에서도 정정당당한 결투라는 행위로 시시비비를 가리는 일이 있는 것으로 보인다. 일단 결투를 받아들이기는 했지만 혹은 일으켜야 할 상황이거나 받아들이긴 했지만 누가 보아도 자신이 찢겨나갈 게 뻔한 상황일 때 이들에게 의뢰가 들어오는 것 같다.
맞다이 대리 전문. 맞다이 대리 전문. 세븐협회의 인격에게 전해들은 정도의 이야기라 많은 것을 알 수 없었지만 일거리가 많지는 않은 터라 이들은 다른 협회와 교류대회 같은 이벤트를 아니, 일이 없으면은 일을 찾아야지. 왜 교류대회를 열고 있어? 미친놈들인가? 도시의 기술. 에고. Extermination of Geometrical Organ. Organ? 오르겐도 아니고 organ? 구 L사에서 환상체 관리를 통해 엔케팔린을 생성할 때 추가적으로 얻어내던 부산물인 것으로 보인다. 당시 회사에서는 생산된 에고를 이용해서 무기나 방어구를 제작해 직원들에게 사용하게 했다고 하는데 이건 내가 겪어본 에고의 활용 방법과는 조금 다른 것 같다. 적어도 우리 수감자들이 사용하는 에고는 매개가 되는 환상체의 감정이나 자아를 스스로의 것으로 만들어 사용하는 것으로 보인다. 내가 직접 경험해 본 적은 없지만. 증언에 의하면 타인의 의견에 감화되거나 스스로 인생에 반영하거나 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그 감각과 흡사하다는 것 같다. 오, 이렇게 좀 쉽게 또 풀어서 얘기를 해줬네요. 다만 감화를 넘어 아예 그 자아 깊게 심취해버리면 매개체에게 침식되는 경향도 있는 것으로 보인다. 그것 때문에 여러 번 수감자들이 죽어나갔고 더럽게 아팠다. 끈! 전구? 같이 생긴 것 안에 기묘한 모양의 물건이 들어있다. 저걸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다. 종종 움직이기도 하고 꿈틀거리기도 한다. 아른거리는 이 끈이라는 것을 들여다보고 있으면 기분이 멍해지기도 한다. 파우스트가 계속 들고 있는 걸 허락해주진 않아서 돌려주고 그 대신 설명을 듣기로 했다. 정리해보면 모든 가능성의 실, 끈의 형태로 엮어낸 것이라고 할 수 있겠다. 사실 정리라고 하기도 못한 게 파우스트가 말한 것을 거의 그대로 적었을 뿐이다. 무슨 뜻인지 정확히 몰라서. 시계를 돌릴 때 나타나는 별과 하늘을 바라볼 때 느끼는 감각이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하다. 경외심과 비슷한 것 같음.
로보토미 코퍼레이션에서 생산하던 형광 초록 빛깔의 연료 엔케팔린. 메피스토펠레스에도 사람을 엔케팔린으로 환원하는 장치가 있는데 관 속으로 차오르는 액체들을 그렇게 부르는 것 같다. 엔케팔린은 단지 관 속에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의 선택에 따라서 보관에 용이한 곳에 옮겨 담아둘 수도 있는데 대표적인 게 박스와 모듈인 것으로 보인다. 엔케팔린 박스는 구 L사에서도 쓰였던 것인지 가끔 바닥을 뒤집어보면 구 L사의 로고가 그대로 남아있기도 하다. 옆에 주의문을 읽어보니 이걸 흡입해서 환각을 보기도 한다는 것 같은데 대체 무슨 생각으로 그런 걸 하는 거지? 인격 강화! 인격 학습 티켓이라는 것을 수감자가 혹은 인격을 뒤집어 쓴 채로 찢으면 어떤 경험들이 흘러나오는 모양새이다. 이 경험들을 통해서 추출될 시점에 세계에 있었던 인격보다도 강해질 수 있다고 한다. 이론상은 그렇다라고 파우스트가 말했다. 전투의 숙련도가 증가하는 것은 알겠는데 왜 체력과 같은 육체적인 강인함도 오르는 걸까? 파우스트와 이상에게 애매하지만 나름의 답이 되는 이야기를 들었다. 인격을 이 티켓으로 강화할 때는 인격과 틀, 뼈대 자체를 강화시키는 것이라고 한다. 말을 정리해보면 강화가 이루어질 때는 육체적인 강화만 이루어지는 것 같다. 강화의 방식은 각 인격이 추출되었던 세계의 방식대로 이루어진다고 한다. 덧붙여 의체를 사용하는 인격이 강화될 때는 의체의 소재 같은 것들이 단단해지는 모양이다. 어느 방향으로 가든 정신이 아닌 육체만이 강해지는 방향으로 움직이는 듯. PDA를 통해서 보이는 인격의 레벨이 30 이상으로 강화될 수는 없냐고 물어봤다. 그 수치는 우리가 모으고 있는 황금가지와 관련이 있다는 듯하다. 거기에 더해 그 이상의 인격 강화는 내가 버틸 수 없을 거라고 말했다. 그렇다는 건 시간이 지나면 지금 이상으로 강화가 될 수 있는 걸까? 애초에 그냥 몸뚱이만 강화시키는 거라면 학습과 연관이 없을 텐데 왜 학습 티켓이라고 부르는 거지? 학습은 동기화를 통해 하고 있는 거 아니었나? 모인끈을 인격 동기화, 모인끈을 이용해서 인격이라는 걸 이쪽 세계와 동기화시키는 작업. 어느 세계에서 가져온 가능성의 인격을 현재 수감자와 일치시키는 과정이라고 한다.
끈으로 이쪽 세계와 저쪽 세계를 엮어주는 건가? 방금 추출한 인격을 수감자에게 바로 씌운다 하더라도 추출한 쪽 세계의 인격이 갖고 있던 지식과 전투기술을 가지지는 못하는 모양이다. 그래서 끈을 통해 동기화를 하고 해당 인격의 효율을 끌어올리는 듯하다. 한 인격에 대해 끈을 모두 사용해서 PDA에 보이는 동기화 max 상태가 끝이냐고 물어봤다. 그러면 정말 저쪽 세계의 수감자와 같아지는 건지 궁금했다. 이론상으로는 그렇다고 한다. 만약 추출된 쪽의 세계의 특정 시간에서 가져온 인격이 경험을 더 쌓는다면, 예를 들어 전투기술을 갈고 닦는다면 또 다른 가능성이 발생해 추가 동기화가 진행될 수도 있다고 한다. 하지만 인격은 추출된 시간대에 고정되어 버리는 것이라는 듯하다. 기술이나 능력이 새롭게 개화되지는 않는 듯. 특이점. 간단하게 정리하면 날개에서 소지하고 있는 뭔가 굉장한 기술을 말하는 것. 일반적인 도시의 기술과 차이가 궁금했는데 해당 날개에서만 취급할 수 있는 독점적인 기술이라고 판단하면 좋을 것 같다. 대체 어떻게 이게 작동하지 싶을 정도로 논리나 고전물리 따위로 설명하기 힘든 것도 특징이다. 파우스트는 지금의 상태에서 굳이 이해하려는 노력은 불필요하다고 말했지만 잘린 팔에서 다시 살이 꿀럭꿀럭거리면서 차오르고 스티커 붙인다고 운이 좋아진다는 게 그냥 넘어갈 정도의 현상은 아니지 않나. 잠깐, 그럼 내 머리도 특이점인가? 그렇죠? 환상 해석! 동기화와 마찬가지로 끈을 이용해서 수감자들이 가진 에고를 강력하게 하는 작업. 왜 에고 동기화가 아니고 해석이라고 하는 걸까? 수감자들이 사용하는 에고도 인격과 마찬가지로 어떤 환상체들의 핵심으로부터 적합한 수감자에게 가능성을 끌어오는 것이라고 한다. 하지만 에고를 온전히 사용하기 위해서는 환상체에 대한 이해와 해석이 필요하다고 해서 해석이라고 부르고 있다고 한다. 해석을 진행할수록 에고 원본이 되는 환상체의 심상을 더욱 풍성하게 해석하고 이해하게 된다. 그 덕에 에고의 위력과 효과들이 강해진다고들 한다. 에고는 정신적인 어떤 힘의 발현인 것 같다. 확실히 환상체와 에고에 대한 해석이 중요할 수밖에 없다.
라스트! 환상체! 아직도 환상체란 거, 이런 것이다 라고 말하기 어려운 것 같다. 대체적으로 적어도 지금까지 만난 것들, 대체적으로 사람이나 동물과는 판이하게 다른 생김새와 기상천외한 능력을 가진 것들, 말 그대로 환상 속에서나 볼 법한 형태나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들을 의미한다고 생각한다. 파우스트에게 물어보면 항상 환상체는 환상체일 뿐 어떠한 규격으로 그것을 정의하려고 하지 마세요 라는 말만 할 뿐이라 더 구체적인 답을 얻기는 어렵고, 구엘사에서는 5가지 등급을 나누어 환상체를 관리했다고 한다. 유리는 그 엘사에서 넘어온 과거 엘사에선 유리는 과거 엘사에선 에너지 추출 효율을 가지고 등급을 나누었다고 말했다. 오. 이거 그거죠? 알레프급. 림버스 컴퍼니에서도 동일한 등급으로 그것을 나누는 것 같다. 뭔가 파편들이 많이 뿌려져 있는데,
출발할게. 부릉부릉.
후문 쓰레기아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파편들이 되게 많이 뿌려져 있는데 그냥 딱 그냥 전작의 설명들이에요. 전체적으로 보면 그냥 전작의 설명들이야 다. 용어 설명집. 아무튼 재밌게 봤습니다.